끝까지 문재인과 문다혜, 김정숙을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한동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너무 안 돼요. 자, 왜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지난 오 년 동안 이 나라를 얼마나 망가뜨려 놨는지, 문재인 정권이 지난 오 년 동안 우리 국민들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저는 한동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자신도 좌천을 당해봤으니까. 근데 참 이상하게 당대표가 되고 나서부터는 문재인의 미음자도 꺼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사안이 너무나도 이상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럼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죠. 왜냐? 그게 여당 대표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최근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 게이트와 관련돼가지고 그동안 언론들이 보도를 안 하고 있다가 이젠 어디까지 조중동도 열심히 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제는 조선일보가 사설 썼고요. 어제도 동아일보가 사설을 썼는데 오늘도 조선일보가 이렇게 타이틀을 답니다. 삼각파도 맞닥뜨린 한동훈 리더십. 자, 동아일보 여당 당내 당원 게시판 글 고발인 한이 논란 끝내야 경찰 아이피 조사 요구. 자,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메이저 언론들이 실지 않았고 더 나아가 그렇게 실지 않았던 조선과 동아가 드디어 이 뉴스를 매일같이 보도하고 있고 메인 타이틀 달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더 이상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분명히 이 사안이 보통 사안이 아니다. 실제 기자분들한테 어마어마하게 지금 전화가 오고 있다. 심지어는 인터뷰 요청까지 들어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자제하는 겁니다. 자제하는 거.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건 어떻게든 가려보려고 했지만 더 이상 가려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저는 무엇보다 가장 재미있는 건요, 조중동이 아니에요. 제가 가장 재미있는 건 어디냐? 바로 문화일보입니다. 자, 뭐라고 쓰고 있습니까? 위법 없다는 한동훈, 게시판 논란 이십오 일까지 버티기. 물음표 달고 있어요. 자, 문화일보가 제가 왜 재미있냐면요, 실제 한동훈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우리 어벤져스 분 안에 어떤 분이 있습니까? 문화일보 논설위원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속해 있는 문화일보도 지금 한동훈 관련돼서 물음표를 던지고 있다는 겁니다. 항상 한동훈에 던지게는 물음표를 음모론으로 마치 우리가 극우인 것처럼, 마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걸 논하는 것처럼, 마치 우리가 좌파들과 결탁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했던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속해 있는 문화일보도 지금 한동훈에 대해서 물음표를 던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모든 언론사가 한동훈한테 지금 물음표를 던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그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우리 때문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 한동훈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니들 때문에 지금 이런 논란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왜겠습니까? 당사자가 입을 안 열잖아요.
네? 불필요한 자중지란하면서 오히려 자중지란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요, 세상의 중심이 우파 유튜버가 아닙니다. 우리가 내세웠던 뉴스 그동안 메이저 언론들이 받아준 적 있습니까? 없어요. 근데 이것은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고 있고 그에 있어서 당사자가 제대로 된 입장을 표명을 안 하니까 이 뉴스가 지금 조중동, 문화일보 모든 언론사에 방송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제발 왜곡된 사고를 깨시라고요. 제발 특정 방송으로 인해 가스라이팅 된 걸 깨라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동훈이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어떤 얘기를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과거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의 녹취 공개된 것을 두고 법리를 앞세울 때가 아니다. 국민들께서 원하시는 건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당원 게시판 논란 관련해서도 이와 비슷한 목소리가 나오는데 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그걸 그렇게 갖다 같은 궤에 놓고, 놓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말씀드렸으니까 어제 말씀드린 걸로 충분히 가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시죠?
더 있으신가요?
네.
자, 보시면요. 저는 참 왜 이렇게 여야당 대표들이 정치를 편하게 하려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신에게 던지던 모든 물음표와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물, 말씀을 드려볼게요. 좋아요. 한동훈 말처럼 당연히 같은 궤에 놓고 말할 수가 없죠. 근데 중요한 건 그 눈높이는요, 국민의 눈높이가 아니라 한동훈의 눈높이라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은요, 하나의 사안을 둘 때 사람의 주어를 가져가지 않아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한동훈은 사람의 주어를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즉, 명태균 이슈에 있어서 윤 대통령이 주어에 있을 때는요, 법적 조치를 운운하면서 법적 조치 전에 먼저 입장을 표명해라, 사과해라 라고 말했던 게 한동훈입니다. 근데 지금 그 이슈 중심에 한동훈이 있으니까 이제 뭐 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같은 궤에 놓고 얘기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같은 궤에 놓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눈높이? 한동훈이 그렇게 좋아하는 국민 눈높이에 따라서. 자, 저는 무엇보다 지금 한동훈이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분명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당원 신분은 법적으로도 그렇고 당원으로의 보호 의무도 있다. 위법이 있는 게 아닌 문제라면 제가 하나하나 건건이 설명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불과 하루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법적 의무, 위법 문제 이런 것들을 운운했던 게 한동훈입니다. 네? 그러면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도대체 한동훈에게는요, 이슈를 논함에 있어서 뭐가 기준인 거예요?
네? 아니 무엇보다 법적 의무, 위법 문제를 따질 거면 명태균에 있어서도 똑같이 법적 위법 문제를 따져야죠. 근데 실제 검찰 수사가 착수도 안 됐고 검찰 수사가 시작도 안 됐는데 그 전부터 대통령을 향해 손가락질했던 게 한동훈 아닙니까? 근데 자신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는 주어가 자신에 오니까 이제는요 법적 따져, 위법 따져. 이제 심지어는 법적 위법을 물어보니까 같은 궤에 놓으면 안 된대. 뭐 어떻게 하라고 도대체. 네? 네? 물음표를 던졌을 때 법적 따져, 위법 따져. 근데 이제는 법적 위법 물어보니까 물, 자신 가, 같은 궤가 아니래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도대체가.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얼마나 이 사람이 기준 없게 자신과 관련된 문제를 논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내로남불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내로남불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명태균과 관련된 이슈가 터졌을 때 한동훈이 뭐 했습니까? 대통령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했었어요. 소상히 밝히고 사과 등 조치를 해야 된다. 그대로 해주세요. 사과를 소상히 밝히고 문제가 되면요, 사과 등 조치를 해주세요. 이걸 해달라는데 안 하고 있잖아. 더 나아가 한동훈이 뭐라 그랬습니까? 당무감사 통해 조사를 하고 여당 부끄럽지 않게 할 것이라면서요. 그대로 해달라고요. 당무감사 통해 조사를 하고요. 문제가 있다면 여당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고요. 근데 안 하고 있잖아. 또 뭐라 그랬습니까? 명태균 관련돼가지고 사과, 인적 쇄신도 조치를 해야 된다면서요. 똑같이 말을 하는 겁니다. 문제가 있다면요, 사과, 인적 쇄신 조치하라고요. 근데 안 하고 있잖아. 그럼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명태균 관련돼서는요, 그렇게 대통령 향해서 할 말 안 할 말 다 하며 손가락질 했는데 왜 이제는 이와 관련돼서 아무 조치 안 하는 겁니까? 왜 주어가 한동훈으로 국한이 되니까 말이 달라지냐는 그거예요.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내로남불 하지 말라고요. 자, 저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한동훈이 제발 인적 쇄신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한동훈 옆에 있는 친한계 측근 인사들은요, 능력 없습니다. 오히려 이 사람들은요, 일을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크게 만드는지 하나의 영상을 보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국민의힘 대변인이라고 있는 박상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보시면요, 이 사람은 사고를 수습할 생각이 없어. 오히려 키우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아주 간단한 거죠. 지금 한 대표는 이제 지금 서정욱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것도 마치 가족인 게 마치 사실인 것처럼 사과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방어선을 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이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다음에 바로 무엇이 나올 것이냐. 소위 이거를 문제를 제기하는 우리 당 구성원이 아닌 분들이나 뭐 당 구성원이 역시 아닌 듯한 그 유튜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라고 문제를 제기할 것이냐면 어, 제삼자라고 한다면 명의 도용 아니냐, 도용이면은 또 누가 했느냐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그, 거기서 또 논란의 전선이 쳐질 거예요. 문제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당무감사로 우리가 밝힐 수가 없어지는 거죠. 자, 수사를 하게 되면 일단 이 부분에 있어서 작성자가 누군지에 대해서 수사기관이 고소인 고발인 조사를 한 다음에 그다음에 사실조회 요청을 합니다.
예.
사실조회 요청을 해서 당에서 사실조회에 응해서 정보가 나간다면 또 거기서 이제 수사가 될 것이고, 사실조회 요청에 응하지 않으면 압수수색 영장 청구를 해요. 그다음에 이제 압수수색 영장이 집행이 된다고 해도 뭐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박스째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이버 수사는 관련된 정보에 대한 아이피 정보나 이런 것들을 받는 거죠. 자, 이렇게 받았을 때 그 아이피가 해외에 있는 아이피면은 사실 사건은 굉장히 어, 좀 이렇게 누구인지를 밝혀내는데 좀 많은 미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제 그, 그 메시지는
국내 아이피면은 이제 밝혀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제 그 비슷한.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박상수가 뭐 하고 있습니까? 되게 한 문장으로 얘기할 수 있는 얘기를 되게 장황하게 얘기했어요. 그냥 한마디로 뭐 하는 겁니까? 경찰 수사 지켜보자라는 거예요. 경찰 수사. 지금 고발장이 들어갔고 경찰 수사가 시작이 됐으니까 그걸 지켜보자는 얘기를요, 저렇게 장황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상수씨, 한 문장이면 되는 걸 뭐 이렇게 길게 얘기를 해. 자, 그러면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니, 경찰 수사가 자랑입니까? 경찰 수사가? 아니, 저는 물어볼게요. 이쯤 되면요, 저는요, 경찰 수사를 받고, 받고자 환장한 사람들 같아. 경찰 수사를 되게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 같아. 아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자, 왜 경찰 수사를 받는 걸 기다리는 겁니까? 왜 경찰 수사를 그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아니, 경찰 수사를 먼저 받기 전에 먼저 마침표를 찍어야죠. 근데 대변인이라는 사람이 경찰 수사를 지켜보자, 경찰 수사 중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이게 지금 대처할 만한 일입니까? 수사기관의 수사를 왜 기다려요? 수사기관의 수사가 오기 전에 니들이 먼저 마침표를 찍어야지. 아니, 앞뒤가 맞는 말을 해야죠. 앞뒤가 맞는 말. 네? 아, 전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 논란이 터졌을 때 제대로 된 해명을 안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요, 그 제대로 된 해명을 기다렸습니다. 근데도 안 하니까 뭐 넣었습니까? 그걸 우리가 밝혀보고자 고발장을 넣은 거라고요. 정말 그 사람이 우리가 아는 한동훈인지, 정말 그 사람들이 한동훈의 가족들이 맞는지 우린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고발장을 넣은 거예요. 근데 고발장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해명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경찰의 수사를 앞두고 있는 겁니다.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일을 함에 있어 전후관계가 있어요. 일을 함에 전후관계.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경찰 수사가 먼저 있어야 될까요? 당신들의 먼저 해명이 있어야 될까요? 당연히 해명을 한 이후에 수사가 들어가는 게 우선순위죠. 왜냐? 한동훈이 그렇게 말했잖아. 누구한테? 윤석열 대통령한테. 네? 지금까지 좌파들이 제기했던 모든 문제와 관련돼가지고 수사기관의 수사가 착수도 안 됐고 수사기관의 마침표를 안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입장 밝혀라, 대통령의 사과해라, 대통령의 쇄신해라, 대통령 변화해라 라고 했던 게 한동훈 아닙니까? 그럼 저는 물어보는 겁니다. 왜 니들은 수사를 기다립니까? 더 나아가 왜 수사를 기다리는 걸 환장하고 있냐고. 마침표를 먼저 찍어야지 왜 문제라도 키우고 있냐고요. 자, 뭔가 잘 착각하나 본데요. 고발장이 여기가 끝일 것 같죠? 고발장이 지금 몇 건 들어갔는데 이게 끝일 것 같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더 있어요. 우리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뿐이에요. 언제까지? 니들이 제대로 된 해명을 하는 그날까지. 자, 무엇보다 지금 박상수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박상수가 뭐라고요? 해외 아이피를 추적한다고요? 해외 아이피? 저기요 상수씨, 해외 아이피를 추적하면요 문제가 심각해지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박상수 주장에 따르면 한동훈뿐만이 아니라 한동훈 가족들의 이름이 있는 그 개인정보를 누군가가 해외로 가져갔고 그렇게 해외에서 이런 여론 조성을 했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야, 그거 심각한 거예요. 그 범법행위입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한동훈의 말 한마디면 끝날 일을 왜 이렇게까지 키우는 겁니까? 네? 한동훈이 해명만 하면 돼요. 어떻게? yes냐 no냐. 했다 안 했다 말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그 일을 왜 해외 아이피까지 거론하면서 이렇게 크게 만드냐고. 난 좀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네? 한동훈의 말 한마디면요 마침표 찍혀질 일을 왜 이렇게까지 크게 만드는 거냐고. 저는요 이 대처가 이해가 안 가요. 오히려 이 이슈를 가라앉게 만들고 이 이슈를 어떻게든 빨리 수습을 해야 되는 당사자들이 오히려 그 이슈를 키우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디 나가서 티비 방송까지 나가가지고요. 자, 저는 무엇보다 이 친한계란 사람들의 자세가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박상수가 뭐라 그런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이 사람이 뭐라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십시오. 저는 어처구니가 없어요.
이제 아주 간단한 거죠. 지금 한 대표는 이제 지금 서정욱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것도 마치 가족인 게 마치 사실인 것처럼 사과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방어선을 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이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다음에 바로 무엇이 나올 것이냐, 소위 이거를 문제를 제기하는 우리 당 구성원이 아닌 분들이나 뭐 당 구성원이 역시 아닌 듯한 그 유튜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라고 문제를 제기할 것이냐면 어, 제삼자라고 한다면 명의 도용 아니냐, 도용이면은 또 누가 했느냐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예. 예.
자, 지금 박상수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지금 한동훈을 향해서 물음표를 던지는 우리를 향해서 당 구성원이 아니라 당 구성원으로 안 보이는 분들이 물음표를 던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박상수 씨, 제가 물어볼게요. 지금의 정권 교체를 누가 만든 겁니까? 더 나아가 지금 국민의힘이 여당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더 나아가 한동훈이란 사람이 지금 당대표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우리 우파 국민들이 만들어준 거예요. 우리 우파 국민들이. 당신들이 지금 국민의힘 구성원이 아니다라고 배제시킬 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니들 정치할 거 아닙니까? 표 받아야죠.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국민의힘 당원분들만 표 받아가지고 정권 유지할 수 있습니까? 정권 재창출할 수 있어요? 민주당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겨요. 못 이깁니다. 국민의힘은요, 국민의힘을 넘어서서 더 많은 분들을 설득해야 되는 것이고 그 분들로부터 표를 받아야지만 여당이 될 수 있고 정권 재창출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뭐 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니들 국민의힘 당원 아니지? 니들 외부 세력이지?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정치를 하자는 건지 우리 내부를 갈라치게 하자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정치의 본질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자신들이 집권 여당이 될 수 있는지, 어떻게 자신들이 지지율을 높일 수 있는지, 어떻게 자신들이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는지 몰라요. 어디에 빠져 있습니까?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빠져 있기 때문에. 자, 무엇보다 이 문제를 제기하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누굽니까? 국민의힘 당원분들이에요. 당원분들. 왜냐? 이 사안에 윤 대통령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국민의힘 당원분들이 니들을 향해서 가진 물음표를 다 던지고 있다고요. 근데 뭐 하고 있습니까? 어떤 식으로 하고 있습니까? 왜곡시키잖아요. 편향시키잖아요. 어떻게? 마치 국민의힘 내부가 아니라 국민의힘 외부에서 이런 문제를 지금 억지로 제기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지금 한동훈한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음모론을 펼친 것처럼.
저는요, 이 사람들이 정치할 자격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사람들이요, 정치할 생각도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 정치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지금 이것을 국민의힘 내부, 국민의힘 외부로 갈라칩니까? 친구 여러분들, 이게 진짜 갈라치기예요. 이게 진짜 갈라치기. 네? 이 얼마나 싸가지 없는 발언입니까? 자, 저는 여기서 뭘 느꼈냐면요. 야, 이 사람들의 본질을 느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막다른 길로 놓이니까 자신들의 민낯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린 이것만 보더라도 뭘 할 수 있습니까? 이들이 선거철에 자신들에게 표를 주는 우리를 거수기 정도로밖에 생각을 안 하는구나. 그냥 시간 지나면 어차피 우리 찍어줄 거야. 시간 지나면 어차피 우리 지지해줄 거야. 라는 착각 속에 빠져가지고 저딴 얘기를 마구잡이로 티비방송에 공개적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막다른 길로 놓이니까 저들의 민낯이 보이는 겁니다. 결국 뭐겠습니까? 국민 무서운 줄 모르는 거죠. 더 나아가 우리 우파 국민들이 무서운지 모르는 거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우파 국민들은요, 좌파들과 달라요. 우리 박상수 씨 참여연대 있다가 좌파 내부 있다가 우리 내부로 들어와가지고 우파인 척하고 있어서 우리 우파 국민이 잘 모르는 것 같은데요. 먼저 우리 우파 국민들이 어떤 분들인지 공부하고 정치하세요. 어떻게 국민의힘에서 배지 달고 싶으면. 우리 우파는요, 좌파들과 다릅니다. 우리는요, 사람의 주어를 두지 않아요. 우리는요, 가치와 목적의 주어를 둡니다. 우리는요, 우리와 가치와 목적을 이뤄낼 수 있는 사람에게 표를 준다고요. 당, 당신들이 아무리 누구를 띄워도, 당신들이 아무리 이걸 덮어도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무엇보다 제가 한 번 더 강조해드리지만요, 우리 우파 국민들은 그 어느 누구보다 진실에 목말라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 우리는 그걸요, 피부로, 두 눈, 두 귀로 다 봤기 때문에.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제발 얼토당토 해명하고 있다가 논란을 더 키우지 말아라. 더 나아가 우리의 화를 더 돋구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입니다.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한동훈 본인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니까 장예찬 전 최고위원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제이에게 형님, 우리가 고작 이렇게 지저분한 사건 뒤치다꺼리나 하자고 의기투합한 것은 아니잖아요. 법꾸라지처럼 위법은 아니라도 언제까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조언하십시오. 이십오일과 이십팔일이 지나면 진은정 변호사에 대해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강남만 카푸치노 이야기 나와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예정으로 충고합니다. 국민들께 무릎 꿇고 석고대죄 하십시오. 저는 저 제이가 누군지도 짐작이 가고요. 강남만 카푸치노도 뭔지 알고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지금 모두 다, 지금 모두 다 타이밍 기다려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타이밍? 스스로 결자해질 수 있는 타이밍. 스스로 마침표 찍힐 수 있는 타이밍.
우리는요, 다 해주고 있어. 이 얼마나 착한 사람들입니까? 이 얼마나 착한 사람들. 지금 한동훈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우리를 향해서 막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요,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마침표 찍을 수 있는 시간들, 스스로 결자해지할 수 있는 시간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 선택은 한동훈이 하겠죠. 스스로 마침표를 찍을 건지 아니면 끝까지 이와 관련돼서 모른 척을 할 건지, 더 나아가 한동훈 측근들이 우리를 향해서 계속 손가락질을 할 건지. 자, 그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도 시간 그만큼 줬고 그만큼 기회 줬는데 그걸 걷어찬다라면요, 우리는 그 걷어찬 사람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 그 책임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가혹할 것이다. 굉장히 뼈아플 것이다. 굉장히 후회될 것이다. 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우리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자, 슈퍼챗 읽어드립니다. 우리 김이드님, 준피디님 항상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우리 손기봉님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김이드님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디알엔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제가 혹시라도 제가 슈퍼챗 못 읽어드린 분이 계시면요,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좀 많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아마 지금 이 방송에도 지금 채팅창을 보니까 우리 한동훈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십니다. 저는 들어오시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저는 각종 따님들을 너무나도 반깁니다. 저는 환영해요. 제가 대접해드려야죠. 근데 그 대접을 함에 있어서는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저는요, 근거를 가지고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저는요, 사실관계를 가지고 대접을 해드릴게요. 중요한 건 그 사실관계와 근거를 받아들이는 분들은 깨어나실 거고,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은요, 어떻게 되느냐? 저는 정치 불나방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이런 분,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준피디, 너 후회할 거야. 너 쇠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부탁드릴게요. 저를 후회하게 만드실 거면요, 말로만 후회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 말고요, 후회될 수 있는 근거를 갖고 오세요. 저보고요, 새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싶으면요, 무조건 새 될 거야 라고 윽박지르지 마시고요, 새가 될 수 있는 근거를 갖고 만들어 주십시오. 저 후회하고 싶어요. 저 새 되고 싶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열심히 그 근거를 가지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반박해달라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